역사에서 만나는 경제 이야기 쩐설의 김선생 시간입니다. 역사 커뮤니케이터죠. 재원쌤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전입니다.
예, 오늘은 우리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대표적인 음료 중에 하나인 커피.
네.
커피 얘기를 해주신다고요?
네, 뭐 커피로 변화된 세계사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커피 자주 드십니까?
아, 그럼요. 저도 한 잔은 꼭 마십니다.
하루에 몇 잔 정도 드시죠? 한 잔.
예.
한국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하루에 한 잔 이상씩은 먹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도 그렇게 되는데 결국 한 잔은 제가 챙겨 먹고 나머지는 어디 가면 뭐 주시면 커피 주세요.
통계적으로. 네.
뭐 이렇게.
그렇죠.
예.
네. 지금도 인당 400잔, 연간.
인당, 연간.
네, 400잔 이상 먹으니까 하루 한 잔 이상씩은 먹는 것 같은데, 근데 커피가 좀 생각을 해보면 좀 특이한 좀 그 음료예요.
예. 네. 왜요?
일단 생산지랑 소비지가 다릅니다.
그렇죠.
주로 생산하는 데들은 커피를 소비하지는 못해요.
예. 아.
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그런 계급 간의 격차가 조금 있고 그걸 좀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음료가 이제 커피인 건데, 적도에서 생산을 해서 여기서 캐서 그 위에 있는 선진국들에게 이제 수출하는 용도로 주로 이제 소비가 되는 게 이제 커피라는 건데, 커피가 생각보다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수많은 음료 종류들이 있잖아요.
예. 아. 예. 예. 네.
술만 하더라도 술의 시작이 언제인지 혹시 아십니까?
술의 시작은 역사 시전 이전에도 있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인류의 시작과 술의 시작은 같습니다.
예.
뭐 차도 거의 비슷하죠.
예. 아, 그래요.
차도 그 이제 물론 이제 차도 나는 지역이 이제 따로 있잖아요. 보통 이제 중국에서부터 시작했다라고 보통 보니까 거기도 이제 이 기원 전부터 이제 먹기 시작을 하는데, 커피는 또 그것도 특이합니다.
예. 언제예요?
커피는 15세기입니다.
저 어떻게 보면 최근이네요.
굉장히 최근이죠.
네.
우리가 주로 먹는 음료들 중에서는 거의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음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뭐 모든 음료들이 누가 처음에 먹어서 누가 어떻게 이거를 전파하기 시작했느냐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는 경우는 당연히 없죠.
음. 네.
그래서 커피도 없어요. 없는데 정말 희한하게 있는 것처럼 유통되고 있습니다.
음.
커피의 시작과 관련된 설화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네. 예.
가장 유명한 거는 아마 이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칼디 설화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못 들어봤습니다.
칼디 설화.
예.
그 카페 이름 중에 칼디 카페도 있거든요.
예.
근데 칼디 카페가 아마 그 칼디 설화를 따온 걸 텐데, 그게 뭐냐면 이제 에티오피아 설화예요.
음. 예.
에티오피아에 그 이제 그 목장이 이렇게 쭉 있었던 거죠. 양떼 목장 이렇게 있는데, 염소 목장입니다. 염소 목장.
예.
염소 목장이 있는데 염소들이 밤늦게까지 날뛰면서 놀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이상하게 본 그 목동이 쳐다봤더니 이상한 열매를 먹었던 거죠.
음. 네. 먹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본인도 먹어봤더니 밤새 잠이 안 오고 심장이 두근거리더라.
아. <laughs> 예.
지금도 사실 커피 세게 우려 먹으면 심장이 막 두근두근두근 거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각성 효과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보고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서 에티오피아의 목동, 칼디라는 목동에서부터 시작됐다 더라라는 설화가 하나 있어요.
음.
근데 그것과 비슷한 설화가 예멘에도 있습니다.
네.
예멘에도 비슷해요. 뭐 누가 이렇게 동물들이 먹는 거를 보고 이거를 갖다가 따서 먹어봤더니 사람도 두근두근 하더라 라고 하는 설화에서부터 시작했다.
네.
둘 다 사실은 아닙니다.
어 그래요.
둘 다 소설입니다.
어.
소설이라기보다는 이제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이 중동 지역에서의 이야기들을 모은 설화 책에 나와 있는 이야기예요.
아.
근데 그 이야기가 미국으로 건너가서 미국의 출판 시장과 연결이 되면서 이거를 마치 커피와 관련된 사실인 양 출판을 해가지고 내다 보니까 칼디라고 하는 사람이 커피를 만든 것처럼 이야기가 되지만 둘 다 사실은 아니고요.
예. 사실인 양. 음. 예.
커피는 커피 혹시 나무 보신 적 있나요? 커피 나무.
봤습니다.
커피 나무에 열매가 있잖아요.
예.
이거를 그게 열매니까 먹기는 먹었을 것으로 추측은 돼요.
네.
근데 이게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냐라고 하면 그것도 명확하진 않습니다만 아마도 예멘과 에티오피아 그
네.
즈음 사람들이 열매를 빻아서 환으로 만들어서 공진단처럼 씹어 먹는 전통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어. 아.
그런데 이거를 언제 음료로 해서 먹었느냐는 아마도 15세기 무렵일 것으로 추측이 돼요.
음. 네.
그런데 왜 예멘에서부터 시작을 했던 걸로 보통 보거든요.
예.
그런데 왜 에티오피아가 갑자기 등장을 하냐면 에티오피아가 기독교 국가입니다.
네. 예. 그렇죠.
아프리카지만 기독교 국가거든요.
예.
그래서 유럽에서 커피가 유행을 하는 과정에서 예멘에서 시작됐다라는 얘기를 하기가 껄끄러웠던 거죠.
아. 마케팅 차원에서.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슬람 문화권에서 먹는 음료를 먹는 게 아니라 기독교 문화권에서 원래 먹었던, 에티오피아에서 원래 먹었던 걸 차로, 이런 차 형식으로 우려내서 먹는 거야 라고 하는 이야기가 덧붙여지면서 에티오피아 기원설이 주목받기 시작을 했었던 겁니다.
예. 음.
아마도 그 언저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환으로 먹다가 우려내서 먹는 걸 했었던 것 같긴 해요.
네.
그게 15세기 무렵이고 그 무렵에서부터 이슬람 문화권에서 본격적으로 커피를 이제 물에 우려서 먹기 시작을 합니다.
네. 네.
근데 그것도 사실 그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왜냐하면 일단 우려 먹기는 시작을 했는데 이게 애초에 술을 대체하는 용도로 먹기 시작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슬람은 술을 먹지 않으니까.
네.
그런데 이슬람이 좀 어떻게 보면은 그 노동 강도도 좀 세고 여기서 말하는 이제 노동 강도라는 건 일하는 것도 있지만 하루에 5번을 기도를
네. 그렇죠. 아 그건 노동은 아닐 텐데.
<laughs> 노동은 아닌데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laughs> 예예.
육체적으로 힘든 일이 되게 많은 거죠.
예.
그런데 술도 못 먹어.
음.
그렇다고 해가지고 당연히 마약 성분이 들어있는 거나 이런 것도 엄격히 금지가 되고 그럼 뭘로 대체할 수 있을까 했을 때 대체제로 나왔었던 게 커피입니다.
그렇죠. 아.
그런데 이 커피에 대해서도 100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이슬람 문화권에서는 논쟁이 벌어집니다.
예.
이걸 마셔도 되냐 안 되냐.
음.
왜냐하면 율법학자들이 이걸 허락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아 이게 마약은 아니야. 근데 술도 아닌데 각성 효과는 있어. 이것만한 대체제는 찾기 힘들 것 같아.
예.
그러다 보니까 100년 동안의 논쟁 과정 속에서 결국에는 합법화가 됩니다.
허용을 해요. 아.
그러면서 16세기가 들어서면서부터는 이제 이슬람 문화권에서는 안정적으로 커피가 만들어지고 이때 만들어지는 게 카흐베 하네라는 겁니다.
예. 카흐베 하네.
커피가 카흐베이고요.
아.
하네가 하우스, 커피 하우스.
예.
지금으로 따지면 카페인 거죠.
카페네요. <laughs>
카페가 요 무렵부터 16세기 무렵부터 만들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예.
그런데 이때부터 당연히 교류는 물론 이제 대항해 시대에 들어가고 이러는 과정에서 흔히들 이제 그 이슬람 문화권과 유럽 문화가 마치 아예 접촉이 없었던 것 마냥 이야기가 되지만 이탈리아 남부 지역과 그 베네치아를 통해서 교류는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교류를 할 때 이탈리아에도 이 커피가 들어옵니다.
음.
그럼 먹으면 좋거든요.
그렇죠.
지금 저희도 중독돼서 <laughs> 하루에 한 잔 이상씩은 무조건 먹는데 한 번 먹어봤었던 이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게 너무 매력적이라는 거를 알게 됐던 거죠.
그렇죠. 중독이죠. <laughs> 예. 네. 예.
그러면서 유럽 전체로 퍼져나가는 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
어.
100년도 채 안 돼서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가요.
예.
그렇지만 유럽도 계속 논쟁을 해야죠.
마셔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냐하면 이거는 이슬람 문화니까요.
아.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무슨 악마의 음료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면서 요것도 다 금지를 시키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게 금지시킨다고 해가지고 금지되지 않습니다.
음.
모든 게 그렇잖아요. 이게 한번 먹어봤을 때 매력적이고 이러면 이거는 끊어낼 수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를 가장 어떻게 보면은 들어오면 안 된다고 생각했었던 사람들은 이슬람 문화권과의 어떤 대척점에 서 있는 건 당연히 기독교 문화니까 교황권에서 이걸 반대했을 텐데 교황도 먹어봤을 거거든요.
예. 그렇겠죠. 예. 네. 커피를 <laughs>
<laughs> 그러면 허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교황청에서도 이게 결국은 허락이 되고 그 이후부터는 17세기 이후서부터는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음. 네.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 한 가지 의구심이 드는 게 있습니다.
네.
원래 유럽은 예전에 차에 한번 입맛이 그냥 확 녹아들어서 이제 "차 문화가 보편화됐다."
네네네. 네.
이런 소리 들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차를 마시던 문화가 뿌리 깊이 내려 있었는데 커피가 대중화되는 거 이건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네. 시기적으로 커피가 먼저입니다.
아.
커피가 먼저 들어오고요.
예.
그 유럽에서 그러니까 차 문화가 발전하게 되는 건 영국인데 이게 이제 유럽 안에서도 지금도 영국은 커피보다 차를 많이 마신대요.
네. 음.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유럽 안의 문화에서도 음료 문화가 이렇게 두 가지로 갈리는 건데 이유가 있습니다.
예. 뭔가요?
이거는 식민지 때문입니다.
식민지요?
네. 유럽 내에서 지금 커피 하면은 조금 유명한 유럽 내에서 나라들 몇 가지를 대라 그러면 일단 네덜란드가 커피를 많이 먹거든요. 더치 커피.
예. 예.
근데 유럽 내에서 네덜란드나 다른 나라들은 특히 뭐 스페인, 포르투갈 이런 나라들은 적도 인근에 있는 나라들을 식민지화해요.
아 예.
그럼 그 식민지화하는 과정에서 참 특이하죠. 얘네는 이거 먹기 좋아하면 이거를 대량으로 먹기 위해서 식민지로 만드는 나라들마다 일단 커피나무를 일단 심어봐요.
예. 예. 잘하는지 보려고.
네.
예.
근데 적도 인근의 식민지를 개척했던 나라들은 그 성공을 하는 거죠.
어 예.
그게 지금 동남아의 커피 나는 나라들.
음.
뭐 인도네시아, 그다음에 베트남, 뭐 이런 나라들이 다 이 네덜란드나 스페인 이런 나라들이 식민지로 개척했었던 나라들이거든요.
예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는 커피가 나기 시작하고 그걸 가지고 소비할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영국은 실패합니다.
어.
영국이 지배했던 나라들은 커피가 안 나요.
예.
그럼 여기 그 커피를 대체할 무엇인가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유일했던 게 차였었던 거죠.
어. 예. 찻잎이구나. 아.
그래서 중국에서 차를 갖고 와서 영국은 차를 마시고 나머지 이제 열강들은 커피를 마시는 문화가 되는데 이게 퍼져나가게 되는 거 둘 다 똑같습니다.
예.
영국에서 그 티 하우스가 만들어지고 유럽 내에서 커피 하우스가 만들어지는 과정과 또 함께 또 이렇게 연동되는 게 혁명입니다.
예.
혁명.
혁명이요?
프랑스에서는 프랑스 혁명, 영국에서는 산업혁명.
예. 예.
이것이 결국에는 커피 하우스와 티 하우스에서부터 출발했다라고 조금 과장해서 평가를 하면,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물론 요즘은 이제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예. 예.
이때는 정치를 논하는 거는 남성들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걸 얘기할 때가 딱히 없는 거예요.
차 한잔 해야죠. 예.
그럼 어디서 얘기를 하느냐? 커피집에서 하는 거예요.
예 예.
커피집에 모여가지고 야, 어제 너 신문 봤냐?
예. 아. 그래서 혁명이 일어났다?
이런 걸로 어떤 그런 부르주아지들의 어떤 그런 사상, 사고, 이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넓게 퍼질 수 있었다.
예. 예. 퍼졌다. 음. 네.
그다음에 산업혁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 예.
원래는 이거는 이제 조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도하게 좀 평가하시는 분들은 중세 유럽은 알코올에 쩌든 문화라고 보통 이야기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음료 문화가 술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런데 술 먹고 무슨 이야기를 논하거나 그다음에 조금 노동자 측면에서 본다면 술 먹고 노동을 한다거나 노동 효율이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차와 커피로 바뀌면 노동 효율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음. 그렇네요.
정신이 말짱한 상태에서 노동하거나 정신이 멀쩡한 상태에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사상을 논하면 발전할 수 있잖아요.
예. 네. 아 설득력 있는데요?
<laughs> 이걸 이제 차나 <laughs> 커피를 연구하시는 분들은 이걸 좀 적극적으로 이제 해석하려고 하시는 분들인 거죠.
예. 아. 그럴듯합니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산업혁명도 추동이 되고 이제 유럽 내에서도 어떤 이제 혁명적인 어떤 사고들이 발전할 수 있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알코올에서 깨어나게 됐었던 게 커피 덕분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질문이 나오는 게 우리나라입니다.
네. 네. <laughs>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서 커피를 엄청 좋아하는 나라라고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를 들어서 적도 근처에 무슨 식민지가 있어 가지고 커피나무를 심은 적도 없고 그렇다고 우리가 뭐 서구 열강의 지배를 받았을 때 커피 중심의 문화를 가진 무슨 서구 열강의 지배를 받은 것도 아니고 뭐 우리가 무슨 그 산업혁명과 시민혁명과 관련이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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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외래 문화를 받아들인 거예요.
<laughs> 너무 허망합니다. <laughs>
<laughs> 이게 그래서 좀 이것도 진짜 특이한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이런 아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주로 커피 문화가 지금 이렇게 커피가 소비되는 문화권들을 보면 다 열강들이에요.
네.
식민지를 많이 갖고 있던 나라들은.
예.
근데 그렇지 않은 나라들 중에 커피를 이 정도로 많이 소비하는 나라는 <laughs> 우리나라 말고는 잘 없습니다.
그러니깐요. 아 차라리 인삼차를 이렇게 먹는다면 이해라도 하지.
<laughs> 근데 또 한국은 차도 잘 안 나요.
<laughs> 어 그렇네요, 생각해 보니까.
차도 하동이나 이런 데 내려가 봐야 조금 나는 거고 찻잎이 또 잘 나는 나라도 또 아니에요.
예. 그렇네요.
그런데 커피를 이만큼 먹을 수 있었던 건 뒤에 쭉 설명을 드리겠지만 사실은 싸구려 커피를 먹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인스턴트 커피라고 불리는 여기에서부터 저희가 입맛을 한번 커피에 익숙한 입맛으로 그 가난하던 시절에도 한번 쩔어 본 거죠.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고급 커피로 전환되는 최근에 트렌드들로 빠르게 전환될 때 그 익숙했던 커피 맛이랑 크게 다르지는 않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빠르게 전환됐었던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커피를 한국은 언제부터 이 땅에 있었던 사람들은 먹기 시작했냐라고 하면 정말 특이하게도 이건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오.
언제 누가 어떻게 먹었는지까지도 남아 있어요.
이야, 그 정도예요? 누굽니까? <laughs>
이름은까지 나와 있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명확한 그 기록이 남아 있는 게 선교사들이 들어온 커피로 한국 사람들이 먼저 커피를 먹습니다.
예.
네.
그랬겠네요. 예.
특히나 이제 가톨릭 선교사들이 19세기 중반에 이제 조선 땅으로 들어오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19세기 중반에 들어왔었던 가톨릭 선교사들은 약간 강박적으로 기록을 남겨요.
네. 어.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선교를 합법화한다라고 하는 걸 성공하잖아요.
예.
이 사람은 성인 반열에 올라가는 겁니다.
아, 세인트가 되는 거군요.
자기 앞자에 세인트가 붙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기록도 엄청 많이 남기고 이 사람들은 바티칸에 편지를 계속 써요.
어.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
하는 일에 대해서.
아.
근데 여기에 들어와서 남아있던 기록 중에 여기 들어와서 처음에 썼던 기록 중에 흥미로운 게 커피를 보내달라고 주문하는 편지가 남아있어요.
네. 음.
근데 내가 이만큼의 커피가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들여왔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조선에서 내가 커피를 내려서 누구누구 누구와 함께 커피를 마셨다는 기록이 있어요.
네. 아.
그게 19세기 중반이거든요.
예.
아마도 이 사람들, 그러니까 가톨릭 그 천주교를 믿었었던 이때 당시 표현입니다. 천주쟁이들이 아마도 조선에서 커피를 가장 먼저 먹은 사람들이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커피를.
근데 이제 한국 사회에 널리 퍼져 있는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가 아마 고종이 커피를 제일 먼저 먹고 커피를 퍼뜨렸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고종 커피를 좋아했던 거는 맞았던 것 같지만 가장 먼저 먹은 사람은 고종은 아닐 것으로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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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다.
네.
음. 사실 그렇겠네요. 우리가 뭔가 선교하거나 그럴 때는 "이 맛있는 것 좀 같이 나눠 먹어 볼래요?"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친분을 다지는 게 도움이 될 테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봐도 고종보다는 그게 맞아 보이는 역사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 일부에서 이렇게 그 누리게 됐던 커피가 좀 보편적으로 쫙 퍼진 계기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시간이 좀 꽤 걸립니다.
네.
일단 커피가 들어와서 이제 사람들한테 소개되는 거. 아까는 이제 뭐 가톨릭 그 선교사들이 암암리에 먹던 그런 거고, 이게 조선이라고 하는 땅에서 공식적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하는 건 고급으로 들어옵니다. 당연히.
음.
어디였냐면 호텔이었을 것으로 보통 봐요.
호텔.
이제 그럼 최초의 호텔이 어디냐? 이것도 이제 말이 많지만 흔히 인천에 있는 이제 대불 호텔을 최초로 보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에도 커피 하우스까지는 아니지만 그 모든 그 호텔들에 보면 1층에 그 커피숍 같은 게 있잖아요.
커피숍이 있죠. 예. 예.
이때도 있거든요.
네.
여기에서부터 아마 커피가 만들어지기 시작해서 사람들한테 퍼져나갔을 것으로 보는데, 이때부터 이제 개화 지식인들 사이에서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원래 그 문화라는 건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르는 경우들이 좀 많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선교사들도 만나고 그다음에 뭐 그 외교관들, 공사관들 넘어오면은 뭐 어디 가서 만나겠습니까?
네. 음.
호텔에 가가지고 만나면서 한두 잔 마셔보는 거죠.
네. 예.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퍼져나가기 시작을 하게 되고, 요렇게 호텔 중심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었던 문화가 본격적으로 사람들한테 퍼져나가는 건 일제강점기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그러면 우리 아버님 시대에 커피를 즐겨 마셨던 다방 문화는 언제 나오는 거예요?
네. 그것도 일제강점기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일제강점기에 이제 다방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커피숍이죠, 이땐.
예.
커피숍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데, 이때 주로 먹었었던 사람들은 이제 1920년대 그부터 보통 이제 그 이런 지식을 좀 공부를 많이 했거나 아니면 흔히 이제 룸펜 프롤레타리아라고 부르는 요 사람들이 그 모던 보이라고도 또 부르거든요.
예.
Modern boy, modern girl. 이 사람들 사이에서 커피 먹는 게 지금으로 따지면 약간 힙한 문화 요런 걸로 조금 등장하기 시작을 해요.
어.
그래서 이때 그 소설들을 보면 커피숍, 그러니까 다방, 이때는 다방이죠. 다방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 다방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지식인들이다 보니까 이들이 돈이 좀 있잖아요.
예. 네네.
그러다 보니까 다방을 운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직접.
직접 운영했었던 다방들이 꽤 있습니다.
예.
그 가장 유명한 커피를 그 다방을 운영했었던 가장 유명한 지식인이라 그러면 이제 시인 중에 이상이라는 분이 그 제비, 다방 제비라고 하는 거를 좀 만들어서 자기가 커피집을 열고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같이 그 문학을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사회 현실을 이야기하고 이런 공간으로 막 쓰기 시작을 했었던 거죠.
네네. 음. 예. 네. 예. 예.
그런데 1930년대로 넘어가면서부터 이 다방 문화가 조금 왜곡되기 시작하는 게 좀 있어요.
음.
그게 뭐냐면 여기가 조금 음란한 곳,
왜요? 어떻게 다 커피 맛인데 왜?
여기에 있는 이제 흔히 얘기하는 여급이라고 부르는 그 다방 여급들이 성매매를 한다거나 이런 공간으로서의 이미지가 1930년대 40년대 넘어가면서부터 덧입혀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예. 아이고. 예.
그러면서 한국 사람들에게 다방이라고 하는 공간이 부정적인 뉘앙스로 덧붙여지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음. 사실 쭉 얘기를 듣고 보니까 우리 역사를 설명하는데 다방 또는 커피 하나만 가지고도 야, 많은 면을 설명할 수가 있네요.
네. 그럼요. 네.
그러면 이렇게 커피가 나름대로 지식인들의 어떻게 보면 교류의 장소로도 활용됐다가 또 불법적인 어떤 그런 공간으로도 활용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쭉 됐다가 우리가 알고 있는 글로벌 프랜차이즈는 그럼 어쩌다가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네. 공간으로. 예.
왜냐하면 우린 토착 문화인 다방을 다 이용하고 있었잖아요.
네. 다방 문화가 성행하기 시작하는 그 일제강점기 시절에는 아마도 고급 커피였을 거예요.
예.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내려 먹는 커피였을 겁니다.
예. 네.
그런데 그런 어떤 유명 프랜차이즈들이 넘어오기 시작을 하는 건 해방 이후의 이야기거든요.
음.
그리고 그 해방 이후가 되면 그 유명 프랜차이즈 커피들이 넘어는 오지만 그게 고급으로 넘어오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면 대중화돼서 넘어왔다?
그게 인스턴트 커피인 건데, 인스턴트 커피 같은 경우에는 흔히 사람들이 이것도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 믹스커피 안에 들어가 있는 그게 인스턴트 커피거든요.
예. 아. 예. 그거 아니에요?
그건데 그거는 커피 알맹이가 아닙니다.
예.
동결 건조 커피라 그래서 커피를 한번 우려내요.
예. 네.
그래서 그거를 건조시켜서 한번 우려낸 커피 물을 건조시킨 다음에 빻아가지고 쪼갠 겁니다.
네.
그걸 물에 한 번 더 타먹는 거거든요.
음. 네.
이거를 주로 제작했었던 대형 미국 업체들이 넘어오기 시작하는 건 해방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인스턴트 커피 이후부터는 다음 주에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다음 주에 한국의 커피 문화 이야기는 다음 주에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재원쌤이었습니다. 오늘도 재밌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